제가 당뇨 처음 혈당 재는 법부터 해서 앞으로도 많은 주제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당뇨 예방하기 세 가지 시리즈가 굉장히 중요한 중간 지점이에요. 그래서 이런 당뇨 예방하기 시리즈 세 가지가, 첫 번째 오늘 말씀드릴 당뇨 전단계 초기 당뇨 탈출하기, 두 번째가 당뇨의 식사요법, 세 번째가 당뇨와 운동, 이렇게 세 가지 영상이 차례로 준비가 돼 있고, 오늘 첫 번째 당뇨 전단계 초기 당뇨 탈출하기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고혈압도 고혈압 전단계라는 용어가 있어요, 분명히. 근데 고혈압 전단계는 사실 당뇨 전단계만큼 그렇게 와닿지가 않아요. 그런데 최소한 당뇨를 알으신 분들은 당뇨 전단계가 얼마나 중요한 구간인지 뼈에 사무치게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러한 굉장히 중요한 당뇨 전단계에 대해서 오늘 아주 자세히 처음부터 끝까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운동한내과 닥터입니다. 자, 당뇨 전단계 삼성서울병원 들어가시면 제가 이거 링크 걸어 드릴게요. 으라차차 7080 당뇨병이라는 당뇨 교육 프로그램이 있어요. 여기서 당뇨 전단계 관리하는 법, 여기 들어가시면 PDF 슬라이드를 구할 수가 있어요. 당뇨 가이드라인에 나오는 내용을 요약해 놓은 슬라이드거든요. 이거를 제가 간략하게 설명하면서 당뇨 전단계에 대한 개요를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당뇨병 전단계를 관리하는 법. 첫 번째, 당뇨 전단계란, 자, 요렇게 공복혈당, 당부하검사, 임의혈당, 당화혈색소에 대해서 여러 단계로 나눌 수가 있는데, 지난 시간에 제가 이거보다 더 자세하게 설명드린 게 있죠. 자, 이렇게 공복혈당이 100에서 125인 분, 그리고 당화혈색소 5.7에서 6.4 사이, 75g 당부하 검사에서 140에서 199 사이가 당뇨 전 단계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서 8시간 공복혈당이 110이 넘는 분하고 당화혈색소가 6.1이 넘는 분은 실제 당뇨가 있는데 숨겨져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75g 당부하 검사까지 해서 철저하게 당뇨가 아닌지 구별하는 방법이 필요하다고 제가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고요. 그래서 이런 당뇨 전 단계가 중요한 게 매년 5에서 10%가 실제 당뇨병으로 진행을 해요. 그리고 이게 중요하죠. 당뇨 전 단계로 끝난다 하더라도 당뇨 전 단계만으로도 심뇌혈관 합병증 빈도가 증가해요. 이게 굉장히 무시무시한 이야기예요. 그러면 당뇨 전 단계도 병으로 불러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말할 수 있는데 당뇨 전 단계가 포함된 병이 있습니다. 바로 대사증후군이라고 있어요. 대사증후군이 뭐냐면, 자, 서울대병원 대사증후군. 대사증후군은 중심비만, 고중성지방혈증, 그 다음에 HDL 콜레스테롤이 낮은 경우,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이게 당뇨 전단계죠. 당뇨 전단계 또는 당뇨, 그 다음에 고혈압 전단계 또는 고혈압, 요 다섯 가지 중에 세 가지 이상 해당되면 대사증후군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당뇨 전단계 포함이 돼 있죠. 그래서 당뇨 전단계는 병이 아닐지 모르겠지만 대사증후군이라는 질환을 앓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대사증후군에 대해서는 제가 반드시 또 자세히 설명을 한번 드릴 건데, 간단하게 요 다섯 가지 기준을 지금 보고 대사증후군이 아닌지 확인 한번 해보세요. 대사증후군은 심혈관 질환이 잘 걸리는 하나의 질환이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중심비만, 허리둘레가 가장 중요하고, 우리나라는 남자는 90 이상, 여자는 80 이상일 때 중심비만이 있다, 그 얘기를 해요. 그래서 바지가 남자는 35 이하로, 여자는 31 이하로 입어야지 적정 허리둘레를 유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뇨가 아니어도 당뇨 전 단계로 평생 살아도 심뇌혈관 합병증이 증가합니다. 대신에 눈이나 신장 합병증은 당뇨가 실제 걸려야지만 잘 오고, 당뇨 전 단계만으로 머물 때는 일반인보다 더 확률이 늘어나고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생활습관 약물로 당뇨병을 예방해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당뇨 전 단계가 600만 명에 이르고 있어요. 그래서 당뇨하고 당뇨 전 단계하고 합치면 성인의 3분의 1이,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어른 성인들 3명 중에 1명은 당뇨 아니면 당뇨 전 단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많죠. 그래서 이런 당뇨 전 단계를 예방하는 법, 당뇨로 진행을 안 하는 방법이 식사 조절과 운동이 있고, 이 두 가지 다 살이 찐 사람이든 안 찐 사람이든 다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벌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당뇨로 진행하는 거를 예방하는 그 관리 방법이 세 가지예요. 비만 예방, 식습관, 운동. 당연한 얘기죠 사실. 하지만 이게 정답이 맞고, 여기서 살을 빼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래서 키 대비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마른 비만이 많기 때문에 허리둘레가 더 중요하다. 적정 허리둘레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식습관 뭐 이런 방법으로 하고요. 운동 이런 방법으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운동은 주 3일 격일로 하는데 비만인 경우에는 거의 매일 주 6일 정도 하는 게 좋다. 그리고 이런 운동을 하게 되면 혈당이 떨어지는 그 효과가 12시간에서 72시간 정도 가니까 3일이나 6일 정도를 하는 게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 정도 강도의 운동을 하려면, 그러니까 가볍게 달리기 정도 하려면 주 150분 정도 하셔야 되고, 고강도 유산소 운동, 뭐 계단 오르기나 빠르게 달리기를 한다면 75분 이상은 해줘야 된다. 또는 이 두 가지를 조합하는 게 좋다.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그래서 결론은 당뇨 전 단계는 식습관 개선, 운동 이 두 개를 통한 비만 예방, 그리고 각종 수치들을 관리하는 게 예방법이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게 뭐 당연한 내용이죠. 자, 닥터딩요만의 좀 더 자세한 당뇨 전단계 예방하는 진짜 방법, 가장 중요한 핵심을 이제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이제 아주 익숙한 그림이죠. 자, 이렇게 장기들이 한 나라의 경제에 비유할 수 있고, 여기서 당뇨가 일어나는 원인은 인슐린을 일꾼으로 비교하고 당을 미네랄 자원에 비유를 했을 때 일꾼이 세포 안으로 돈을 집어넣는 그 톨게이트를 내장지방이 고장을 내요. 그래서 5개를 캐면 5개가 들어가야 되는데 4개밖에 안 들어가는 게 인슐린 저항성의 개념이고, 그래서 내장지방이 톨게이트와 췌장을 차례차례 공격을 해서 처음에는 인슐린 저항성이 올라가면서 췌장도 오버페이스를 하면서 같이 인슐린을 많이 뿜어내다가 결국은 췌장이 지치면서 일꾼이 부족해지는, 그래서 이 사이 간격이 벌어지는 게 혈당이 올라가는 그 양이고, 2형 당뇨의 원리예요. 그래서 2형 당뇨도 결국은 시간이 많이 지나면 인슐린 분비량이 줄어든다는 거. 그래서 정부와 가계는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돈을 공급 못 받게 되고 시장에는 현금이 넘쳐나는, 혈당이 높게 되는 게 당뇨 원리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당뇨 전 단계는 수치상으로는 여기 녹색 부분이 되겠고, 이 부분이 당뇨의 자연경과 그래프 안에서는 요 회색 부분이 되겠죠. 요 부분이 당뇨 전 단계입니다. 그리고 췌장 기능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지만 아직까지 100%보다 많이 생산되는 요 구간이 초기 당뇨예요. 그래서 초기 당뇨와 당뇨 전 단계는 이 두 그룹은 본인 노력 여하에 의해서 또는 적절한 치료에 의해서 완전히 약도 안 먹고 당이 정상인 정상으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인슐린 분비량이 완전히 줄어든 중기, 후기, 말기 당뇨가 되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약을 끊을 수 없다, 정상으로는 돌아가지 않는다, 이런 개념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상으로 돌아가는 걸 완화라고 합니다. 완치가 아니에요. 완치는 내가 다시 마음대로 먹고 운동 안 하고 살찌고 방탕한 생활을 해도 안 돌아가는 게 완치고, 그런 걸 하면 돌아가긴 하지만 꾸준히 관리했을 때 약은 최소한 안 먹고 정상 혈당으로 유지되는 거를 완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초기 당뇨와 당뇨 전 단계는 완화까지는 돌아갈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는 방법이 아까 앞에서 체중 감량, 식습관 조절, 운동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자, 그런 걸 했습니다. 그런 걸 했을 때 완화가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자, 그런 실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초기 2형 당뇨 환자분들이에요. 그래서 충분히 살을 뺐습니다. 살을 뺐을 때 이 사람들은 완화가 된 사람이에요. 돌아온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돌아오지 않은 사람입니다. 결국은 당뇨약을 먹게 되는 그런 사람들을 두 군을 비교를 했을 때 논문에서 이 두 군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지방간도 좋아지고 지방췌장도 좋아졌어요. 이 두 개는 차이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 말이 굉장히 어렵죠. 포도당 자극 초기 인슐린 반응이라는 게 돌아온 사람은 이게 있었고 안 돌아온 사람은 이 반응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정적으로 완화가 된 사람과 안 된 사람의 차이는 포도당 자극 초기 인슐린 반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런 포도당 자극 초기 인슐린 반응이 뭔가? 이게 제가 인슐린이 일꾼이라고 비교를 했죠. 그래서 우리가 식사 시간이 딱딱 주기적으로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면 계속해서 인슐린이 조금씩 조금씩 나와야겠지만 식사가 딱 들어올 때 인슐린이 쫙 뿜어져 나오는 이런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이 능력이 바로 포도당 자극 초기 인슐린 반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장에 포도당이나 음식이 이런 게 들어오면 일꾼이 확 이렇게 쏟아져 나오죠. 그래서 이 당을 처리하게 되는, 이게 바로 포도당 자극 초기 인슐린 반응이에요. 그래서 완화가 된 사람은 이 반응이 살아 있었고 살을 빼도 완화가 되지 않은 사람은 이 반응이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죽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음식이 들어와도 일꾼이 조금밖에 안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포도당 자극 초기 인슐린 반응이 있는 사람은 음식을 딱 먹었을 때 당이 이렇게 오르려다 딱 말아버립니다. 초기 인슐린 반응 때문이죠. 이렇게 확 떨어지게 되는데 이게 안 되는 사람은 당이 결국 떨어지죠. 이렇게 결국 떨어지는데 굉장히 느려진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포도당 자극 초기 인슐린 반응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진짜 정답이 나옵니다. 자, 이런 포도당 자극 초기 인슐린 반응이 살아있는 사람과 결국은 죽은 사람은 또 어떤 차이가 있는가? 이게 진짜 제일 핵심이죠. 그렇게 봤을 때 논문에서 자, 나이 동일하고요, 시작 체중 동일하고요, 당화혈색소 동일하고요, 체중 감소한 양도 동일하고요, 초기 기초대사량도 동일해요. 그런데 당뇨병 유병기간이 2.7년 대 3.8년으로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당뇨를 앓고 그 사람이 병원에 와서 치료를 시작했는가, 여기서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어떤 개념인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내장지방이 췌장을 공격해서 췌장을 파괴하죠. 그게 내장지방이 이렇게 불을 지르는 거예요. 췌장에 불을 지릅니다. 그럼 췌장이 뜨거워지죠. 뜨거워지는 게 당뇨 전 단계예요. 뜨거워졌어요. 굉장히 뜨거워졌는데 운동을 하든 약물 치료를 하든 불을 껐어요. 그러면 뜨거워졌긴 했지만 불을 빨리 끄면은 타진 않죠. 최소한.
췌장이 타지 않죠. 뜨거워졌다가 그냥 식었어요. 그러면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계속 불을 질러서 빨리 치료를 안 하고 있다가 불이 붙었어요. 그때 치료를 딱 해서 후 불어서 껐어요. 물을 뿌리든지 뭐 불을 불어서 껐어요. 그래도 탄 부분은 절대로 안 돌아온다는 거죠. 그 제일 먼저 타는 부분이 포도당 자극 초기 인슐린 반응이라는 거예요. 그게 제일 먼저 탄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뇨 전단계, 초기 당뇨를 치료해서 완전 비당뇨인으로 돌아오는, 완화가 되는 그 가장 중요한 요건이 바로 시간이라는 거예요. 골든타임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골든타임이 여기 논문에서는 2.7년과 3.8년이지만 대략 5년으로 잡고 있어요. 당뇨 시작 5년까지는 돌아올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포도당 자극 초기 인슐린 반응이 태우지 않고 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0이죠. 여기서 대략 2년, 3년 사이가 돌아오고 안 돌아오고 그 차이를 결정한다는 겁니다. 이게 5년이 넘어가면 안 돌아온다는 거예요. 왜냐? 치료는 인슐린을 공급하는 게 아니고 인슐린 저항성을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살을 빼든 뭐 운동을 하든 뭐 식습관 조절하든 약을 먹든 이걸 내리는 게 치료라는 겁니다. 이걸 올리는 게 치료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아무리 내려도 이렇게 모자라면, 이 인슐린 분비량이 이미 내려가 있으면 이걸 아무리 내려도 이 벌어진 부분은 절대로 회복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이드라인 2019년 판을 위주로 제가 초기 당뇨, 당뇨 전단계 탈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2형 당뇨병의 예방, 당뇨 전 단계는 체계적으로 생활습관 개선을 해야 되는데, 비만이거나 과체중일 경우에는 처음에 체중의 5에서 10%를 감량해라. 저는 체중이 조금이라도 오버했다면 10%를 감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70kg다. 그러면 7kg를 최대한 빨리 빼라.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운동 방법하고 식습관 조절은 제가 아까 앞에 설명드린 대로 차례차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약물 중재를 고려할 수 있다. 자, 여기서 당뇨 예방이 체중 조절, 식습관, 운동, 약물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체중 조절, 식습관, 운동은 1A입니다. 반드시 하셔야 되는데 약물은 2BA예요. 그 이유가, 자, 약물로 당뇨 예방하는 방법이 논문이 이렇게 총정리가 돼 있어요. 그랬을 때 당뇨 예방 효과가 뛰어나요. 여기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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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당뇨약이고, 이거랑 이거는 비만약이에요. 그러니까 비만약도 당뇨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확실히 있고, 여기서 뭐 메트포르민, 로시글리타존, 피오글리타존 이런 거는 당뇨 자체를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약이기 때문에 뭐 100% 예방 효과가 있겠죠. 그런데도 1A가 아닌 이유는 지금 보시면 생활습관만 한 그룹하고 메트포르민만 한 그룹은 둘 다 당뇨 예방이 돼요. 되는데 이 두 개를 같이 했을 때 예방 효과가 생활습관 한 개만 했을 때 예방 효과랑 비슷하다는 거예요. 저도 이게 굉장히 의문이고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뭐 연구가 여러 가지 또 거듭해야 되겠지만, 그래서 약물 치료는 권하는 게 2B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79%가 예방이 된다는 약도 있어요. 이게 뭐냐, 리라글루티드, 바로 그 유명한 삭센다라는 약이에요. 이게 삭센다는 당뇨약도 되고 비만약으로도 쓰여요. 두 가지 용도로 굉장히 많이 쓰는 약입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가지 효과가 다 굉장히 세게 있다 보니까 무려 79%가 당뇨가 예방이 되는, 그러니까 뭐 이게 이거보다 뛰어나다 이렇게 비교할 수는 없긴 한데, 어쨌든 논문 중에서 삭센다가 79%가 감소된 그런 연구가 있어요. 그래서 삭센다는 어떻게 보면 당뇨 전단계나 초기 당뇨 환자분들이 어차피 당뇨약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주 강력히 써볼 수 있는 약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권고 등급이 1A는 아니에요. 그래서 일부 국가에서 당뇨병 예방 중재로 급여 확대를 추진하고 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죠. 영국에서는 메트포르민을 당뇨 전단계에서 쓸 수 있도록 일반 의약품으로 지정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자, 당뇨병 예방을 위한 첫 번째 승인, NICE 공중보건 지침이 영국입니다. 영국에서는 승인을 했고 승인 근거는 다음과 같다. 이렇게 당뇨 예방 목적으로 메트포르민 사용하는 거를 허가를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자, 우리나라도 KDPS라는 연구를 통해서 지금 이 메트포르민을 승인을 해주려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HKDPS라는 연구예요. 여기서 생활습관 교정하고 메트포르민하고 아무것도 안 한 그룹하고 세 그룹을 비교해서 지금 연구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뭐 메트포르민에 어느 정도 효과가 나오면 급여 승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거를 기다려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생활습관 교정이나 약물 치료를 했을 때 그 당뇨병이 발생 안 하는 그 기간이 9년, 23년, 15년을 봐도 아주 장기간으로 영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생활습관 교정과 약물 치료를 하는 게 아주 미래까지 영향을 끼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지금까지 내용을 총정리해서 당뇨 전단계와 초기 당뇨 탈출하기의 결론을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당뇨 탈출 넘버원, 당뇨 전단계 탈출하기와 초기 당뇨에서 완화가 오는 방법. 첫 번째, 이거는 과체중 환자분들만 해당이 돼요. 살을 10%를 빼셔야 됩니다. 70kg면 7kg 빼고 80kg면 8kg를 빼야 돼요. 자, 그리고 자, 이것을 평생 유지를 해야 돼요. 자, 여기서 이 평생 유지하기는 10% 뺀 거를 평생 유지하라는 게 아니에요. 자기 키 대비 적정 체중을 또는 적정 허리 둘레를 평생 유지하라는 거예요. 자, 세 번째가 핵심이죠. 최대한 빨리 이걸 해야 됩니다. 최대한 빨리 해야 돼요. 그래서 자기 체중의 10%는 최대한 빨리 빼고 그 다음에 자기 적정 체중이나 적정 허리 둘레까지 천천히 빼서 거기서 유지하는 게 당뇨 탈출 넘버원입니다. 여기에 네 번째로 메트포르민이나 삭센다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메트포르민은 가격도 싸고 당뇨 자체를 예방하고 뭐 심혈관 질환 예방이라든지 항노화 효과라든지 너무 좋은 효과가 많지만 아직까지 급여가 안 되기 때문에 좀 더 연구를 지켜봐야 되고, 삭센다는 허가가 안 나도 뭐 지금 비급여로 널리 처방되고 있지만 가격이 무시무시하고 주사치료라는 그런 또 단점이 있기 때문에 기회가 되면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긴 한데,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는 이 세 가지를 열심히 한다는 가정하에 그러니까 추가요법으로 보조요법으로 한번 고려해 볼 수 있는 그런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무조건 하시고 이 약물도 고려해 볼 수 있다. 요게 당뇨 탈출 넘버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가 치료법이 되겠고, 여기서 마른 비만은 허리 둘레 기준으로 하는 게 좋아요. 남자는 35 이하, 여자는 31 이하로 줄여서 그걸 평생 유지해야 되고, 나머지 몸무게도 정상이면서 허리 둘레조차 정상인 마른 당뇨 환자분들은 아까 말한 대로 체중 감량이 없더라도 여기서 자, 이 정상이라는 게 마른 당뇨를 얘기하는 거죠. 마른 당뇨 환자분들도 식사 조절과 운동을 하면 당뇨 예방이 됩니다. 마른 당뇨에 대해서도 물론 제가 자세히 또 설명드릴 거긴 한데 체중 감량 빼고 하시면 돼요. 식사 조절하고 운동 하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에 근육량을 키워야 된다는 게 한 가지 포인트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식사 조절과 운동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네 가지를 지키는 게 당뇨 탈출 넘버원의 핵심이 되겠고, 이 네 가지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이 네 가지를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자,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부정하지 말자. 당뇨 환자분들이 제가 앞 시간에 당뇨약 한번 먹으면 계속 먹어야 되는 거 아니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당뇨약을 첫 진단 후에 시작을 할 때 아주 많은 환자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 당뇨약 한번 먹으면 계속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 좀 놔둬 있어. 그 약 안 먹고 제가 다른 걸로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 말 제가 저번 시간에 이 세상 최악의 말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이 지구상에서 뿌리를 뽑아야 되는 정말 최악의 말입니다. 자, 왜 그런가? 당뇨 처음에 진단받으러 왔을 때 2.7년 만에 오신 분이 있다고 가정을 해요. 그랬을 때 이분이 처음에 당뇨약을 먹자 이렇게 말씀했을 때 당뇨약을 거부할 수는 있죠. 그래서 거부를 하고, 아, 난 나름대로 뭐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가시잖아요. 가시면 하시는 게, 자, 여기서 물론 빨리 잘 하셔서 돌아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 맞아요. 제 채널에도 많고 유튜버들도 많아요. 인터넷상에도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신데 이분들은 정말 진심으로 존경해 마지 않는 대단한 분들이 많는데 이런 분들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이런 분들이 많지 않고 올바른 아까 설명드렸던 체중 감량이나 운동, 식습관 조절을 제대로 안 하고 이상한 걸 하시는 거예요. 제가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는데 이상한 식이요법이나 이상한 달인물이나 이런 것들을 합니다. 그런 걸 하고 이분들이 이렇게 돼서 안 오냐? 안 오지 않습니다. 병원에 100% 옵니다. 당이 결국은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옵니다. 오는데 이미 이렇게 돼서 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돼서 옵니다. 그럼 뭐죠? 이분들은 포도당 자극 초기 인슐린 반응이 불타버린 이후에요. 불이 타버렸습니다, 이미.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되지 말고 여기 이 상태일 때 정말 이 지구가 멸망할 것처럼 뭐 약을 먹든 체중 감량을 하든 식사 조절을 하든 운동을 하든 그 즉시 죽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이 끝날 것처럼 탈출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야 탈출이 되고 늦으면 탈출이 안 됩니다. 자, 여기서 모 다리물이나 모 다리물들이 유사 인슐린 성분이에요. 그래서 이걸 올리는 치료들이 많아요. 자, 이걸 올리는 게 치료가 아니죠. 이걸 내리는 게 치료예요. 이걸 내리는 게 체중 감량, 운동, 식사 조절이고 일부 약물이에요. 그래서 1년간 그런 걸 하다가 결국은 이 상태가 돼서 병원에 오신다는 거예요. 그럼 끝난 거죠, 이미. 다시는 안 돌아옵니다. 그래서 돌다 돌다가 결국은 시기를 놓치고 오는 그 마음이 부정이 있어요. 부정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내가 당뇨 일리가 없다, 또는 당뇨 자체가 대수롭지 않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건강을 잃기 전에는 절대로 그걸 느낄 수가 없어요. 자, 무슨 말이냐? 제가 암 환자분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 암 환자분들이 자기 인생을 돌아봤을 때 제일 후회가 되는 게 뭐냐?
내가 암이 걸릴 줄 알았더라면, 누가 그 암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더라면, 이거를 가장 후회하고 원망해요. 암이 무서운 이유는 암이 걸릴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당뇨는 어때요? 당뇨는 당뇨 전 단계라는 구간이 있습니다. 내가 당뇨가 될 사람이에요. 제가 저번 시간에 당뇨 예측 방법이라는 영상을 소개를 해드렸죠. 자, 이걸로 당뇨가 걸릴지를 미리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당연히 뭐 제 영상이나 다른 당뇨 예측 방법 영상을 못 본 사람들도 많죠. 굉장히 많아요. 뭐 모른다고 칩시다. 당뇨 예측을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당뇨 전 단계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지금 아주 드물게 당뇨로 안 가거나 뭐 저절로 좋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식습관 조절 안 하고 그대로 살면 당뇨로 갑니다. 당뇨로 갑니다. 당뇨가 걸릴지 미리 알려준 거예요. 자, 암 환자들이 자기가 과거로 돌아가서 과거의 자신에게 너 암에 걸릴 거니까 주의해라, 이렇게 알려주는 게 소원이겠죠. 당뇨 전 단계는 미래에서 누가 와서 당뇨에 걸릴 사람이라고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그게 당뇨 전 단계예요. 또는 초기 당뇨입니다. 그래서 당뇨 처음에 치료를 해보자 이렇게 했을 때 놔두세요. 부정하고 치료를 거부하거나 자신만의 방법으로 하지만 그게 잘못된 방법으로 하는 게 얼마나 위험한 생각인지 아시겠죠? 이게 이런 거랑 똑같아요. 우리가 대장 내시경을 해서 용종이 있어요. 그런 용종만 보이는 족족 다 떼주면 대장암을 상당히 예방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대장 내시경을 해서 용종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떼려고 하니까 그건 놔두세요. 그건 뭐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죠. 얼마나 이게 말도 안 되고 비이성적인 생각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이렇게 비이성적인 생각을 하는 게 우리나라 국민들이 수준이 낮아서 그런 거냐? 그건 아닙니다. 그거 절대 아니에요. 왜냐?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 아시죠? 스티브 잡스도 아주 드문 췌장암이 걸려서 그 암이 평균 생존율이 50% 정도 되는 비교적 괜찮은 암이었어요. 그 암에 걸렸는데 스티브 잡스 같이 똑똑한 사람도 놔두라고, 내가 뭐 자연요법하고 이런 걸로 해보겠다고 아까 그 용종 떼지 말라고 한 그 경우랑 똑같이 행동을 했어요. 그 똑똑한 사람도 그런 말을 할 정도로 이게 대부분의 인간 집단에서 보이는 공통현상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는 생각이라 할지라도 그게 얼마나 비이성적인지 알려야 되는 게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을 만들고 있는 거고요. 자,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스티브 잡스가 결국 어떻게 됐죠? 자, 그래서 절대 부정하지 말자. 내가 당뇨인 걸 정면으로 받아들이자. 완전히 인식을 하고 받아들이고 재빨리 치료하자. 치료 방법은 이 네 가지를 하면 됩니다. 두 번째로 자기 관리를 해야 돼요. 자기 관리가 철저한 사람이 당뇨를 탈출할 확률이 높습니다. 넌 평소에 당뇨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지. 자, 영화 소우 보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자, 우리가 옛날에는 임금님이나 걸릴 정도로 당뇨가 부자병이었어요. 그래서 소득 수준이 올라가면서 당뇨 유병률도 증가했는데 지금 2016년에는 소득이 낮은 사람이 당뇨가 훨씬 잘 걸리고 높은 사람이 당뇨가 덜 걸려요. 이게 똑같아진 것도 아니고 완전히 역전이 됐어요. 거꾸로 됐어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이게 아무래도 소득 수준이 높은 분들이 자기 관리를 할 시간적 여유나 금전적 여유가 된다는 겁니다. 이게 좀 굉장히 슬픈 수치, 슬픈 자료긴 한데, 그래서 자기관리라는 게 의지의 측면도 있지만 여러 가지 또 시간적, 금전적 제약도 있다는 거. 어쨌든 자기관리를 철저히 하는 게 당뇨를 탈출할 수 있는 비결이 돼요. 그런데 이 영화 소우에서는 무언가 소중히 여기지 않았을 때 소우한테 갇혀서 신체 일부를 절단을 하고 나와야지 탈출이 되잖아요. 그런데 당뇨는 빨리 시작하지 않으면 신체 일부를 절단할 수 있는 확률도 생길 뿐더러 절단했다고 해도 당뇨가 끝이 나지 않습니다. 당뇨는 영화 소우보다 더 참담한 질병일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의사의 경고. 자, 이거는 환자분과 의사 선생님들에게 공통적으로 드리는 메시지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굉장히 많은 경고를 드렸죠. 이런 경고를 의사 선생님들께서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제가 이 말이 굉장히 건방진 얘기일 수도 있어요. 저도 말하기가 굉장히 조심스럽고 제가 무언가 메시지를 드릴 수 있는 자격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분명히 내가 당뇨 전단계 수치가 나왔는데 의사가 아무 말 하지 않았다, 또는 당뇨가 의심이 됐는데 당뇨에 대해서 아무 얘기도 안 했다, 그런 댓글이 많고 그 댓글에 하나같이 의사 선생님들에 대한 원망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물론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충분히 잘 설명하고 계시고 분명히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또 일부에서는 이 경고의 수준이 그 환자분들이 당뇨가 상당히 진행했을 때 그때 왜 말해주지 않았을까라는 그 정도의 기준까지는 경고를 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자격도 없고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러한 당뇨 전단계 환자분들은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은 경고를 충분히 해야 되고, 그리고 특히 여기서 당뇨 전단계 2단계로 나오신 분들은 당부하 검사까지 권할 수 있는 그런 인폼을 환자분들께 제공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의사가 충분히 경고해야 된다. 자, 그래서 오늘 마지막 결론입니다. 당뇨 탈출 넘버원에서 이분이 당뇨 탈출에 실패한 이유는, 정답은 늦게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그 이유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당뇨 전단계 초기 당뇨 탈출하기, 당뇨 예방법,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오늘도 세 줄 요약으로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은 여기, 관련 영상은 여기 봐주세요.